제가 유치원 6살 때, 어렸을 때 기억이 자꾸 나더라고요. 좀 뭔가 나를 아껴준 선생님이었어요. 그 쌤 이름도 기억해요. 유치원 때 선생님 이름 기억해요, 여러분? 전 기억해요. 정윤희 선생님이었어요. 창원유치원 정윤희 선생님이었는데 제가 7살 때 다른 유치원으로 옮겼어요. 자꾸 그 선생님이 너무 그리운 거예요. 1년 동안 너무 잘해주셨고 그 쌤 되게 예뻤고 그 쌤이 너무 기억에 남는 거예요. 6살 때 선생님이. 그래서 내가 7살 때부터 계속 엄마한테 정윤희 쌤 보고 싶다 이렇게 한 거야. 이렇게 엄마는 그냥 한 1년 동안은 그냥 그런 걸 련히 듣다가 초등학교 입학을 하고 나서 계속 내가 정윤희 쌤 보고 싶다고 했어. 정윤희 쌤 보고 싶다고. 그래서 초등학교 1학년 때 엄마가 창원유치원에 전화를 했었어요. 우리 딸내미가 정윤희 쌤 너무 보고 싶다. 빨강방 정윤희 쌤 너무 보고 싶다. 그래서 전화를 해봤는데 혹시 통화가 가능하냐고 이렇게 했는데 쌤이 다른 유치원으로 옮겼대. 3학년 때 내가 밥을 먹다가 엄마한테 엄마 정윤희 쌤 너무 보고 싶다 이렇게 했는데 엄마가 갑자기 니 말 잘했다. 정윤희 쌤 연락 왔다 이러는 거야. 메일을 알아낸 거야. 메일 주소를. 그래서 내가 메일을 보냈어. 예린이에요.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너무 보고 싶다고. 어렸을 때 선생님이 막 머리 묶어주던 것도 기억나고 선생님이 그 책, 동화책 같은 걸 그림 동화책을 이렇게 다 넘기면서 읽어주고 그랬었는데 그것도 생각나고 막 그런다고 막 그렇게 하니까 경남대학교에서 보자. 경남대학교 앞에 먹거리도 많고 하니까 보자. 이렇게 한 거야. 가기 전에 엄마가 잘 갔다 온나. 그리고 엄마가 사놨더라고. 애기들 내복을. 쌤이 결혼도 하고 애기들이 있는 거야. 그래서 우리 엄마가 그걸 알고 또 내복을 사온 거야. 그래서 쌤을 봤어. 쌤을 봤는데 살짝 조금 실망했어요. 왜냐면 그때 선생님은 아가씨였어. 내가 몇 년 후에 <laughs> 봤을 때는 몇 년 후에 봤을 때 쌤은 살도 쪄 있었고 약간 뭔가 내가 <laughs> 생각했었던 그때의 쌤이 아니라 그때의 느낌은 달랐지만 목소리랑 나를 부르는 이름이 너무 영락없는 정윤희 쌤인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쌤한테 오랜만에 보니까 쑥스럽고 그래서 말을 못했어 많이. 그래서 그때 뭐 아직도 먹은 기억나는 게 고구마 케이크랑 키위 주스를 그 맛을 잊을 수가 없는 거야. 진짜 너무 좋아서 너무 맛있어서 와, 이 진짜 이걸 잊을 수가 없구나 맨날 이 생각하고 그걸 아직도 기억이 나요. 그 맛이. 그래서 내가 이거 선물이라고 하고 쌤한테 줬어. 어떻게 이런 것까지 준비했냐고 막 쌤이 엄청 좋아하는 거야. 쌤이 나한테도 뭔가 해주고 싶다고 문방구를 갔는데 그 주변에 있는 문방구를 갔어요. 반지를 찾았어. 근데 나 아직도 되게 놀라운 게 그때 반지가 6,000원짜리였거든요. 거기 문방구에서 하는 말은 그게 진짜 은이라고 하더라고요. 진짜 은. 근데 그 몇십 년 전에 은이 문방구에서 6,000원짜리를 파는 게 반지가 아직도 지금 상황에서도 진짜 비싼 거잖아요. 지금 상황에서도. 그래서 내가 가격을 듣고 좀 놀라서 안 산다고 했어. 근데 선생님이 사래. 계속 자기가 사주겠대. 시간이 늦어져서 헤어졌어요. 근데 그 후로 메일을 간간히 주고받았어요. 어느 날 갑자기 메일이 끊겼어. 내가 그 쌤이랑 했던 메일을 너무 찾고 싶어서 찾았는데 이게 몇 년 오래되면 메일이 삭제되나 봐요. 메일이 없더라고요. 그 쌤이랑 연락할 방법이 없어요, 지금은. 정윤희 선생님 혹시 보고 계신다면은 댓글 적어주시면 전화 연결하는 것까지 꼭 해보고 싶습니다. 요즘 유튜브 정말 엄청나잖아요. 요즘 유튜브. 그래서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알겠죠? 여러분들?